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트롯 삼, 그 무엇도 넘지 못한 감동의 순간. 미스터트롯 삼, 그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선 지점에 도달했다. 이찬원과 장민호, 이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되었고, 그 순간을 목격한 사람들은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이다. 눈물을 참지 못한 수험생, 방송 대부 이경규조차 울음을 터뜨린 이 장면은 미스터트롯 삼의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분위기는 마치 폭풍이 휘몰아치는 듯했다. 이찬원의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관객들, 심사위원들, 그리고 방송을 보고 있는 모든 이들이 숨을 죽였다. 그 순간 모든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이 들었다. 이찬원과 장민호의 목소리가 합쳐지며 만들어낸 그 폭발적인 하모니는 마치 세상의 모든 감정이 한순간에 밀려오는 듯한 강력한 감동을 선사했다. 의 음색이 맞닿을 때 마치 하나의 거대한 파도처럼 청중의 마음속을 뒤흔들며 모든 것이 하나로 융합되는 기적을 일으킨 것이다. 이게 바로 트로트의 진정한 힘이야 라고 외치고 싶을 정도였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진정한 예술가, 감동을 선사하는 마법사였다. 이 무대가 이렇게 강력한 감동을 불러일으킨 이유는 단순히 두 사람이 노래를 잘 부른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 안에 담긴 감정선이 너무나 강렬했고, 그것은 관객들뿐만 아니라 방송을 보고 있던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들었다. 과 장민호는 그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오롯이 담아내며 무대 위에서 서로를 진심으로 믿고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눈빛, 그들의 작은 미소, 그들의 호흡 하나하나가 그 감동을 더욱 깊고 강렬하게 만들어 주었다. 이게 바로 음악의 진정한 힘이다. 그것은 가사와 음조를 넘어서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강력한 다리가 되어주었다. 그리고 이 무대의 폭발적인 감동은 단지 팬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수험생들이 눈물을 쏟았다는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힘겨운 공부를 해왔던 수험생들이 이찬원과 장민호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렸다는 사실. 그것은 그들이 느낀 감정의 깊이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증명하는 것이다. 이 노래를 들으니 긴장이 풀리고 삶에 대한 의욕이 생겼어요. 수험생들 역시 이 무대를 통해 힘을 얻었고 그들의 마음속에 뭉클한 위로와 치유를 선사한 것이다. 트로트가 바로 그런 힘을 가진 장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경규, 예능 대부로 불리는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기까지 했다. 는 방송을 수없이 해왔고 웃음과 재미를 유발하는 장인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 무대에서 그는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울었던 이유는 단순히 노래가 좋았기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 안에 담긴 진심, 그리고 두 가수가 보여준 진정성이 그를 울리게 만들었다. 이경규의 고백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이 무대가 진정한 예술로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는 증거였다. 이 순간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다. 이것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놓은 거대한 감동의 순간이었다. 그날의 무대가 지나간 후 사람들은 이 찬란한 순간을 언제까지나 기억할 것이다. 이게 바로 트로트의 진정한 힘이지. 라고 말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이를 다시 한번 깨달았을 것이다. 이찬원과 장민호는 이제 그들의 이름만으로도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하지만 이 감동의 파도는 단지 무대 위에서 끝나지 않았다. 그 이후에도 또 다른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미스터 트롯 삼의 세계는 더욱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미니 사연이 그 주인공이다. 이 소녀는 아버지와 함께 서울대 병원을 찾았다. 그녀는 자신의 건강 문제 때문이 아니었다. 태어날 때부터 선천성 호흡부전으로 고통받아온 친구를 돕기 위해 병원에 간 것이다. 그 친구는 지금 수술이 시급한 상태였고 치료비 이천만 원을 마련하지 못하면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었다. 이 소녀는 그 사실을 알게 된 후 친구를 살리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자 결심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며 벌어들인 수익을 친구의 수술비로 지원하기로 했다. 그녀는 그 누구보다도 큰 결단을 내린 것이다. 이 소녀의 이야기에는 감동을 넘어선 실천적인 사랑과 연대의 힘이 담겨 있었다. 친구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이 소녀의 결단은 단순히 노래를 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사랑과 연대의 힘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이 소녀의 이야기는 미스터 트롯 삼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의 연장선상에 있다. 음악을 통해 위로와 치유를 선사하고 위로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어 결국 행동으로 옮겨진 것이다. 그 이야기는 단지 한 소녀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가 가진 진정성과 따뜻함을 다시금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결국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한 오디션 쇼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였고 음악을 통해 세상에 진정한 감동을 전달하는 무대였다. 이찬원과 장민호 그리고 민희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되어 미스터트롯 삼이 단순히 한 시즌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음을 증명했다. 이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불어넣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힘을 더욱 넓고 깊게 펼쳐나갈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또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